2019년 2월 2일 새벽 1시입니다. 이 시간도 자지 아니하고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분이 있습니다.
5,000년 12분의 아버지 하나님께 전능하신 주 예수님이시여, 이 시간도 아버지 하나님 광야 교회 아버지 하나님 기도하고 아버지 하나님
안녕하십니까.
이 땅에 아버지 한국 교회 모든 예수 선포하셔서 이 땅에 예수 아버지
새벽에 청와대 앞 광야교회 모습과 또 천막을 이렇게 치고서 담 하나를 넘어서 이렇게 우리 <clears throat> 황교안 대표가 단식투쟁하던 이곳을 그대로 이렇게 설치되어 있어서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거룩한 교회를 거룩한 아버지 역사가 하바바
자, 이게 광야교회 바로 옆입니다. 여기 바로 옆에 아직도 철거하지 않은 상태에서 이렇게 경비는 계속 지키고 있습니다. 이게 우리나라 현실 직면한 과제입니다. 자, 경찰들은 자지도 못하고 이렇게 보초를 서 있습니다. 335 얘기도 나누면서 추위를 입고 있죠. 보십시오.
여호와의 이름을 예수 이름을 영예로 대적하는 이방 종교의 거짓 영의 모든 경관에 임하기를 예수 선포하며 이 땅을 창조하시고 이 땅을 구속한 하나님의 거룩한 여호와의 열심이 예수 이름 이밭 이각산의 생명을 주셔서 구원 해경으로 이방에 힘있게 뜨겁게 충만하게 역사하심을 가람하고 회복한 악한 인들에게 여호와의 거룩하신 말씀이 천지와 만물 짓지 아니하심이 하나로 되는 말씀하신 여호와의 말씀이 예수 이름으로 헌탁을 서로
네, 이렇게 하나님께 간구하며 또 말씀으로 이 시간에 이렇게 말씀으로 무장해서 전신갑주를 입고 기도합니다. 이렇게 천막들 보십시오. 오늘은 비가 와서 위에 천막을 쳤습니다. 비가 오지 않으면 하늘이 지붕이 되죠. 땅은 안방이 되고요. 또한 교회 마루가 될 수도 있겠죠. 본당에 여기는 광야교회라서 여기가 본당입니다.
이 나라가 영적인 이스라엘과
<clears throat> 본당이면서 안방입니다. 오늘은 비가 와서 이렇게 천막을 치고 유속에 이렇게 텐트를 치고 저녁을 또 이렇게 보내고 있습니다. 이들의 기도와 이들의 헌신과 이들의 간구는 무엇일까요? 따뜻한 방, 침대방에서 포근하게 잘 수 있는 것을 마다하고 이렇게 아스팔트 위로 나왔습니다. 네, 이렇게 기도하고 이 새벽까지도 앉아서 이렇게 기도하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괜히 눈물이 나려고 하네요. 이렇게 비가 와서 이렇게 또 텐트를 치지 않은 곳은 이렇게, 아니요, 천막을 치지 않은 곳은 이렇게 그냥 이렇게 텐트만 치고 또 이런 모습으로 기도하고 있습니다. 또 이런 모습으로 기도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더 많이 무너지지 넘어질 수밖에 없사오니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 계시하시고 보여주셔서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하고 계시며 하나님께서 그를 사랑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그를
이들을 누가 시켰습니까? 이들에게 누가 이러라고 했겠습니까? 이 애국 시민들은 누굴 위해서 이렇게 목숨 바쳐 기도하고 있을까요? 자유입니다. 자유를 위해서. 후손들한테 자유를 주기 위해서 독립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제3의 독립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보이지 않는 전시입니다. 그 전시에 다른 분들이 보기에는 전광훈 목사님이 가격하고 욕잘하고 그렇게 보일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목사가 그래서 되냐고 그렇게 말씀할지 모릅니다. 정말 귀한 목사님들은, 귀한 성도들은 그렇게 할 겁니다. 근데 전시에는 너가 죽지 않으면 내가 죽어야 되는 상황입니다. 목사이기 전에 혁명가입니다. 이 위기의 한국을 목숨 걸고 거침없이 쏟아지는 그 말씀들을 오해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목숨을 내놓았기에 어찌 보면 막말도 할 수 있습니다. 어찌 보면 상상 외의 말씀을 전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한 가지만 생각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나라를 자유대한민국으로 지켜야 된다는 것. 삼권 분립이 확실하게 있는 자유국가이기를, 또한 시장경제 체제로 국민이 결정할 수 있는 자유입니다. 그리고 건국을 할 수 있도록 뒤에서 도와준 동맹국가들을 저버리면 안 됩니다. 특히 미국은 그 많은 병사들을 파병했었고 물심양면으로 우리의 후견자로 자유대한민국 이렇게 잘 살 수 있도록 뒷배경이 되어주셨습니다. 그런 것들을 파기하지 아니하고 이 나라를 지켜나가야 합니다. 우리는 가장 전 세계에서 중요한 지리적인 조건 속에 있는 나라입니다. 만약 미국과 일본을 우호적인 관계로 동맹국가가 되지 않는다면 우리는 반드시 중국과 러시아, 북한으로 통하여서 우리는 그 옛날에 우리 옛 조상들이 했듯이 조공을 바쳐서 그들의 속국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애국시민들은, 또 우리 국민들은 명심해야 될 것입니다. 기독교인만 이래야 됩니까? 아닙니다. 이곳에 기독교만 나오는 거 아닙니다. 애국심이, 나라를 사랑하는 깨어있는 시민들은 광화문 이승만 대통령 광장으로, 이승만 광장으로 주일이면 모입니다. 이곳에 태극기가 청와대 앞, 광야교회 앞에 이렇게 태극기가 펄럭입니다. 이 태극기가 한반도 기로 또는 북조선 기로 바뀌어서 가겠습니까? 한반도 기가 아닌 남북의 태극기가 게양되는 그날을 위해서 이 자유시민, 애국시민, 국민들은 이곳으로 모입니다. 이 방송을 보시는 애국시민 여러분, 국민 여러분, 모입시다. 함께 합시다. 싸웁시다. 힘을 보태주십시오. 매주 토요일 12시 광화문 이승만 광장에서 많은 애국시민들이 천주교인, 기독교인, 불교인, 다양한 국민들이 손에 손을 잡고 태극기와 성조기를 붙들고 흔들면서 나옵니다. 여러분, 이 시간에 이렇게 기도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함께 해줄 것을 믿습니다. 좋아요를 한번 눌러주시고 구독 신청을 한번 눌러주십시오. 1000명이 돼야만 실시간을 전달할 수 있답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승리할 것을 믿습니다. 오늘도 편안한 밤 되시고 살롬.